안녕하세요. 수위첫 사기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DM, DJ, 2룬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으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산타페 DM, DJ, 2룬2.0 스마트, 2015년, 2014년, 11월, 경유 오토 청세계 95,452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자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자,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운전석 조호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자, 핸들 자 키로수 95,000km입니다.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운전석 조호석 열선시도 들어가 있고요. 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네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자, 블랙박스 채널 네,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면서요 엔진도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산타페 DM 2룬의 스마트 2015년식 1330만원 나와 있습니다 스위치 싸게 사기 이사는 100%신매뉴 판매와 성유기로 부 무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으다 모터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작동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성구 건선로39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 나와 있고요. 자 킬로수는 95,452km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DM. DM, DJ, 2일훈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가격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산타페, 사마나 파리 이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카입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v 조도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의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DM d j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